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맛집과 그 속에 숨겨진 재미있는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레이지고메 클럽입니다. 지난 2023년 8월 5일날 잠실 롯데월드몰 1층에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오픈했는데요. 오픈 후 벌써 한 달 가까이가 지나가고 있는데 새롭게 잠실 롯데월드몰에 오픈한 런던 베이글 뮤지엄 근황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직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까요? 그리고 방문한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논란이 되었던 팁박스와 메뉴판은 그대로일까요? 그럼 새롭게 오픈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잠실점의 근황을 레이지고메 클럽과 함께 알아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런던 베이글 뮤지엄 잠실점을 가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잠실역에 도착했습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 잠실점은 캐치테이블 예약 오픈 시간은 10시 30분에 오픈하는데요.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떨리는 마음으로 도착해서 뛰어갔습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 잠실점은 롯데월드몰 오픈 시간인 10시 30분부터 예약을 열지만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잠실역에 내려서 롯데월드몰 14번 게이트로 들어가면 직원분이 런던 베이글 오셨어요? 라고 물어보시고 오픈 시간 전에 입장해 런던 베이글 앞에 줄을 설 수 있게 안내해 주시는데요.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방문하실 분들은 오픈 시간인 10시 30분부터 맞춰 오시면은 굉장히 늦게 들어가시고 오히려 일찍 오셔서 14번 게이트 안으로 들어가셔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앞에서 줄을 꼭 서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착한 시간은 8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10분쯤이었는데요. 평일 오전이라서 좀 여유롭게 생각하고 갔는데 웬걸 아침 일찍부터 엄청난 대기줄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롯데월드 아틀란티스만큼 대기줄이 긴 것 같고요. 문제는 이 줄이 바로 입장이 아니라 10시 30분에 열리는 캐치테이블 등록 대기줄이어서 캐치테이블에 등록하고 또 입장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래도 줄을 서고 있으면 가게 앞에 창문을 통해 직원분들이 베이글을 굽고 스프를 만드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데요. 직원분들이 베이글 만드는 모습도 구경하고 런던 베이글 마스코트 캐릭터와 사진 찍고 놀고 있으면 생각보다 기다리는 시간은 빨리 지나갑니다. 저도 10시 10분부터 줄을 서서 기다린 후에 10시 50분에 제 입장 순서 예약을 할 수 있었는데요. 예약할 때 보니까 포장 손님과 매장 손님이 나눠져서 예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좀 다행인 점은 포장 손님 예약이 대부분이어서 생각보다 웨이팅이 빨리빨리 줄어드는 편입니다. 저는 10시 50분에 등록을 하고 62번째 대기 번수를 받았는데요. 62번째인 저는 얼마 있다가 들어갔을까요? 제가 들어간 시간은 입장 등록을 하고 약 1시간 정도쯤 후인 11시 40분 넘어서 입장 안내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입장 안내 카톡을 매장 앞에 있는 직원분에게 보여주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입장할 수 있는데요. 들어가자마자 고소한 베이글 굽는 냄새가 가득한 마구간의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입장 후에는 컨베이어 벨트처럼 손님들이 줄을 서서 베이글을 고르고 차례대로 계산하면 되는데요. 인기 있는 베이글은 빠르게 품절되니 먹고 싶은 베이글이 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얼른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로 인기 있었던 베이글들은 베이컨 포테이토 샌드위치 14,800원이고요. 포테이토 치즈 베이글 5,500원, 잠봉 버터 베이글 8,500원, 그리고 잠실점에만 있는 신메뉴 트러플 페퍼 샌드위치 8,500원, 그리고 크림치즈가 들어간 시그니처 메뉴인 그릭 레인 베이글은 6,800원에 판매되고 있었고 가장 빠르게 품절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기 있는 베이글들 말고도 또 다양한 베이글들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모든 토핑이 다 들어간 everything 베이글과 참깨 베이글은 4,700원, 블루베리 베이글, 무화과 베이글, 토마토와 단호박 베이글이 4,700원부터 5,500원 사이로 메뉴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이글 판매하는 곳 옆으로 크림치즈도 따로 고를 수 있는데요. 크림치즈 베스트 10개도 이렇게 표지판으로 안내되어 있으니 취향대로 추가로 골라서 같이 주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음료는 계산하는 곳에서 커피와 티, 그리고 사이드 메뉴를 고를 수 있었는데요. 아메리카노 가격대는 5,000원이고 에이드는 8,500원, 스프는 토마토 스프 10,500원과 머쉬룸 트러플 스프 12,800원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가장 인기 있는 메뉴인 베이컨 포테이토 샌드위치와 잠실점에만 있는 신메뉴 두 종인 트러플 페퍼 샌드위치, 트러플 베이글을 주문했습니다. 그럼 아침부터 줄을 서서 기다린 런던 베이글 뮤지엄의 맛은 어떨까요? 우선 가장 기대하고 먹었던 베스트 메뉴인 베이컨 포테이토 샌드위치는 생각보단 별로였습니다. 이 가격에 먹는다면 그냥 맛있는 수제버거 먹는 게 더 좋았겠다라는 느낌이고요. 그냥 햄버거 번이 베이글로 바뀐 거 빼고는 딱히 특별한 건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먹었던 잠실점에만 있는 메뉴 두 가지인 트러플 페퍼 샌드위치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크림치즈와 함께 풍미 가득한 트러플 향이 너무 좋았고 또 같이 들어간 트러플이 들어간 꿀을 함께 뿌려 먹으니 말 그대로 꿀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었던 트러플 베이글은 쫄깃쫄깃한 베이글 식감에 트러플 향이 잘 어우러져서 가볍게 커피와 먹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런던 베이글 뮤지엄 베이글은 개인적인 입맛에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만 런던 베이글 뮤지엄의 베이글이 엄청 특별해서 이른 아침부터 1시간, 2시간씩 줄 서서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솔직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의 인기와 방문하는 경험 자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줄 서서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재미이니 추천드리겠지만 순수하게 맛이 중요해서 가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런던 베이글 뮤지엄의 팁 박스, 영국 여왕님이 그려진 머그컵, 영어로만 된 메뉴판 이슈 등은 어떻게 처리가 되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계산하는 곳 앞에 팁 박스는 아예 없어졌고요. 두 번째로 영국 여왕님 이미지가 들어간 머그컵 같은 판매용 굿즈 상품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영어로 된 메뉴판 이외에 카운터 앞에 새롭게 한글로 된 메뉴판도 따로 준비를 해두었더라고요. 사실 요즘 논란이나 이슈가 있어도 개선하지 않고 모르쇠로 넘어가는 곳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실수를 개선하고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어 빠르게 본인들의 실수를 개선한 모습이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레이지구메 클럽이 준비한 런던 베이글 뮤지엄 잠실점 오픈 한 달 후 근황은 여기서 마치고요. 맛있는 베이글 외에도 여러가지 굿즈와 유럽 여행에 온 듯한 인테리어, 그리고 다양한 포토존이 잠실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 번쯤 인기 있는 핫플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14번 게이트를 통해서 10시 30분 이전에 일찍 웨이팅하는 꿀팁을 활용해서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레이지고메 클럽은 궁금한 맛집의 근황과 재밌는 소식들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